내 이럴 줄 알았어. 고백각은 안 잡고 운동장만 돌고 있네. 씨, 돌겠다 진짜.
왜 부른 거야? 할 말 없음 나 들어가.
그게 나 너 좋아해.
방금 뭐라고?
나 너 좋아한다고.
기래! 이거지.
있잖아. 우리 그냥 친구 그만하자. 그냥 친구 말고 여자친구 남자친구 하자. 바보야, 고백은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야, 나 선 넘어도 돼?
응?
조단체 못술 맞아? 아니면 타고난 건가? 하, 아무튼 부럽다. 단 하나. 이름부터 환상의 커플이네.
군대 가기 싫어.
아휴, 힘내라. 넌 잘할 거야.
군대 가면 엄마가 해준 갈비찜도 못 먹고
<laughs> 어머니 갈비찜 맛있지.
또 학교도 못 가고 너랑 피씨방도.
아씨, 받았네.
왜 저래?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그래도 나보다 안 괜찮진 않잖아. 난 군대 가는데?
넌 집에서 사랑받고 자랐지. 그게 참 부러워. 난 집하면 떠오르는 게 뭔 줄 알아? 엄마 아빠 고함 소리. 집에 들어가면 그냥 막 심장이 뛰어. 엄청 불안해. 집 가기 싫으면 너 불러서 놀았는데. 이제 당분간 너도 없네. 뭐해?
그냥 너 챙겨주는 건데 난 사랑 많이 받고 자랐잖아. 그래서 좀 나눠주려고. 그냥 널 제일 먼저 생각해. 네 기분 제일 먼저 생각하고 네가 행복해질 수 있는 거 제일 먼저 생각해. 우리 엄마가 말했거든. 너가 제일 행복해야 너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질 거란다. 서인슬, 너 한 번이라도 나 좋아한 적 없냐?
있었던 것 같아. 좋아한 적.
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런 순간들마다 한 번씩 널 좋아했던 것 같아. 데자뷰처럼.
영철이 오빠가 내 사투리 고백 듣고 푹 빠지는 거 아이가?
아싸! 개똥이다.
다 큰 고딩이 개똥이 뭐냐? 너도 이참에 서울말 좀 한번 배워봐. 서울말의 기본은 sweet함이야. 야, 니 손춘아가 아니라 준아야.
준, 나.
야, 그건 sweet이 아니라 소름이잖아.
아, 언제는 목소리 낮은 사람이 멋있는 거라 했다, 이가.
도레미파솔 솔의 음을 잡고 일정하게.
도레미파솔, 솔, 솔. 준아야, 아랫게 비가 억수로 많이 왔잖아. 오늘도 소나기 온다니까 우산 반지 챙겨가.
야, 너 같은 애들은 단어를 바꾸면 말투가 이상하고 말투를 바꾸면 단어가 이상해.
아, 그럼 어쩌라고.
넌 그냥 포기가 답이야. 으이구.
근데 니 금마가 그리 좋나?
어, 색 빠질 만큼 좋다.
아, 그면 말도 안 되는 사투리 그만 씹으리고 딱 요래 말해라. 내 니 좋아한다.
아, 아, 아 진짜 그렇게 얘기하지. 간결하고 딱 좋네.
눈치 없는 가스나.
야, 꽉.
뭐?
너도 내가 이상해?
약간?
야, 나 진짜 진지해. 내가 그렇게 이상해? 아, 이상하냐고!
아, 왜 뭐? 아, 누가 너 이상하대?
마음이 너무 쉽게 변한대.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오해하게 만든대. 다 내가 나쁘고 다 내가 이상하대.
안 이상하진 않아.
야!
근데 그게 너잖아. 나쁘고 이상한 것까지 다 넌데 뭐 어떡해. 그래서 오늘은 그 구백 원짜리 만화방 가냐?
이게 너무
이거? 야, 얘는 와, 완전 너다. 아, 추워. 냄새나.
아, 나 한 번만 뽑아주지. 그걸 안 뽑아주냐? 야, 꽉!
이게 뭔데?
봐봐.
와이엔 기획 최종 합격. 야, 최종 합격이면. 야, 업혀. 아, 얼른.
뭐야? 우와, 나 취업했다!
내 친구 양준이 취업했다!
내려줘!
너 이게 무슨...
짜증나.
야, 야, 양지수. 너 이거 무슨 상황인지 설명하고 가. 갑자기 찾아와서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미안해. 그냥 확인하고 싶었어.
뭘 확인하고 싶다는 건데?
내가 널 좋아하는 게 맞는지.
너 대체 무슨...
나 너 많이 좋아해.
너 진짜 별로다. 나한테 왜 이러냐 진짜.
미안해. 내가 또 내 맘대로.
나도 나도 너 좋아했어.
어?
오래전부터. 그냥 어느 날 정신 차려보니까 좋아하고 있더라. 지금까지 계속. 내가 생각해도 웃기네. 너 어떤 앤지 뻔히 알면서도.
현우야.
근데 너도 날 좋아한다고. 그럼 우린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돼? 친구 그만하자.